은퇴 후 장례식장에서 뜻밖의 깨달음과 새로운 삶의 시작. 인생은 짧다는 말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 후 장례식장에 자주 가게 되면서 이 말의 무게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죽음 앞에서 우리는 삶의 유한성과 함께 놓치고 살았던 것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저 역시 장례식장에서 겪은 여러 경험들을 통해 삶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1. 놓치고 살았던 것들 후회와 아쉬움. 장례식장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는 바로 좀 더 잘해줄 걸 입니다. 고인과의 관계가 어떠했든 살아생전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더 건넬 수 있었는데 하는 후회와 아쉬움이 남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저 역시 얼마 전 친한 친구의 장례식장에서 비슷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늘 바쁘다는 핑계로 친구에게 소홀했던 제 자신이 너무나 원망스러웠습니다. 친구와 함께 찍은 사진들을 보며 함께했던 즐거운 추억들을 떠올리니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조금만 더 신경 썼더라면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례 1. 아버지 사랑합니다. 한 번은 장례식장에서 한 중년 남성이 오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업 실패 후 아버지에게 손을 벌렸다가 크게 혼이 났고 그 후로 아버지와 연락을 끊고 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자 그는 깊은 후회와 슬픔에 잠겼습니다. 아버지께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못했는데 라며 흐느끼는 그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의 마음까지 아프게 했습니다. 이처럼 장례식장은 우리에게 놓치고 살았던 것들에 대한 후회와 아쉬움을 일깨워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2. 삶의 유한성 덧없음과 소중함. 장례식장에서 마주하는 죽음은 삶의 유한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합니다. 내일은 나의 차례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삶의 덧없음과 함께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저도 얼마 전 건강했던 지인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나는 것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삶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구나라는 생각과 함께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례 2. 버킷리스트. 한 번은 장례식장에서 한 노년 여성이 담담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장례식이었는데 슬퍼하기보다는 남편과 함께했던 행복한 시간들을 떠올리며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함께 세계 여행을 다니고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실천하며 즐거운 노년을 보냈다고 합니다. 남편 덕분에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는 그녀의 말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장례식장은 우리에게 삶의 유한성을 일깨워주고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생각하게 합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지금 당장 하고 싶은 일들을 시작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겠습니다. 3. 새로운 삶의 시작, 희망과 용기. 장례식장은 슬픔과 아픔의 공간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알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고인을 떠나보내는 슬픔 속에서도 유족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갈 용기를 얻습니다. 저도 얼마 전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난 조카의 장례식장에서 이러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슬픔에 잠긴 가족들이었지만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조카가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의 몫까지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가족들의 다짐은 듣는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사례 3. 새로운 시작. 한 번은 장례식장에서 한 젊은 여성이 눈물을 글썽이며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갑작스러운 사고로 약혼자를 잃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슬픔에 잠겨 있기보다는 약혼자와 함께 꿈꿨던 미래를 위해 다시 일어설 용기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가 곁에 없지만 그의 몫까지 열심히 살아서 멋진 사람이 될 거예요 라는 그녀의 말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장례식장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알리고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슬픔과 아픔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힘을 얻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해 줍니다. 마무리하며 삶의 가치와 의미. 장례식장에서 겪은 여러 경험들은 저에게 삶의 가치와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었습니다. 놓치고 살았던 것들에 대한 후회와 아쉬움, 삶의 유한성에 대한 깨달음, 그리고 새로운 삶의 시작을 향한 희망과 용기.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저에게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장례식장에서 겪은 경험들을 통해 삶의 가치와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가세요. 퇴직 후 장례식장에서 과학적 시각으로 삶의 의미 되돌아보기. 1. 후회와 아쉬움 쾌락 쳇바퀴 이론과 지금 여기의 중요성. 장례식장에서 가장 흔한 감정은 후회와 아쉬움입니다. 좀 더 잘해줄걸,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걸 하는 생각들은 왜 떠오르는 걸까요? 심리학자들은 이를 쾌락 쳇바퀴 이론으로 설명합니다.
우리는 행복을 추구하지만 쾌락에 쉽게 적응하고 더 큰 쾌락을 갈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당연하게 느껴지다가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서 그 소중함을 깨닫고 후회하게 되는 것이죠. 사례 1. 얼마 전 친구의 장례식장에서 저는 쾌락 쳇바퀴 이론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친구와의 약속을 미루고 연락도 소홀히 했던 제 자신이 너무나 원망스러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잊고 살았던 것이죠. 과학적 근거 쾌락 쳇바퀴 이론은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복권 당첨자들은 처음에는 큰 행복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행복 수준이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는 우리가 쾌락에 쉽게 적응하고 더 큰 쾌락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해결책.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마음챙김 명상은 후회와 아쉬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에 집중하고 그 순간의 감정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작은 행복에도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솔직한 마음을 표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2. 삶의 유한성 엔트로피 법칙과 의미 있는 삶의 추구. 장례식장에서 마주하는 죽음은 삶의 유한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합니다. 모든 생명체는 언젠가 죽음을 맞이하고 우주 전체도 엔트로피 증가 법칙에 따라 무질서해지고 결국 소멸할 운명입니다. 이러한 냉혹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사례 2. 건강했던 지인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삶의 덧없음을 실감했습니다. 내일은 나의 차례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과학적 근거 엔트로피 증가 법칙은 열역학 제2법칙으로 고립계에서 엔트로피 무질서도는 항상 증가하거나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법칙입니다. 이는 우주 전체가 점점 무질서해지고 결국 소멸할 운명임을 의미합니다. 해결책. 유한한 삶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의미 있는 삶을 살 때 고통과 시련 속에서도 삶의 의지를 잃지 않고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의미 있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3. 새로운 삶의 시작. 회복 탄력성과 성장 마인드셋의 힘. 장례식장은 슬픔과 아픔의 공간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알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 속에서도 유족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습니다. 이는 인간의 놀라운 회복 탄력성과 성장 마인드셋 덕분입니다. 사례 3. 어린 조카를 잃은 가족들의 모습은 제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슬픔 속에서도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는 모습은 인간의 강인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과학적 근거. 회복 탄력성은 역경과 시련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능력을 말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 사회적 지지, 문제 해결 능력 등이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성장 마인드셋은 능력과 지능은 노력을 통해 개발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태도를 말합니다. 해결책. 힘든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으세요. 삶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고 작은 성공에도 기뻐하며 자신감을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도서. 몰입 미치도록 행복한 나를 만난다. 칙센트미하이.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몰입 상태에 대해 설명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죽음이란 무엇인가? 셸리 케이건. 죽음에 대한 철학적 질문들을 탐구하며 삶의 의미와 가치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마음챙김의 시 류시화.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마음챙김 명상법을 소개하고 삶의 순간순간을 음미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장례식장에서 마주한 후회 마이너스 놓쳐버린 시간에 대한 아쉬움, 그리고 지금의 소중함. 아버지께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못했는데. 장례식장에서 들려오는 흐느낌은 단순한 슬픔을 넘어 놓쳐버린 시간에 대한 깊은 후회와 아쉬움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을 떠나보낸 이들의 후회는 더욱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 위 사례처럼 아버지와의 갈등으로 인해 제대로 된 작별 인사조차 나누지 못한 중년 남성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쾌락 쳇바퀴에 갇힌 우리의 삶. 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깨닫는 걸까요? 이는 심리학에서 말하는 쾌락 쳇바퀴 hedonic treadmill 이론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쾌락 쳇바퀴 이론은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지만 쾌락에 쉽게 적응하고 더 큰 쾌락을 갈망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는 끊임없이 더 나은 것을 추구하며 현재의 행복에 만족하지 못하고 결국 쾌락 쳇바퀴 위를 달리는 햄스터처럼 제자리 걸음을 반복하게 됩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당연하게 느껴지다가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서야 그 소중함을 깨닫고 후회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여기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 장례식장에서의 후회는 우리에게 지금 여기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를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며 살아가지만 미래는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은 유한하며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습니다. 마음챙김 mindfulness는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챙김 명상은 후회와 아쉬움을 줄이고 현재의 행복을 온전히 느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표현하세요. 장례식장에서의 후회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솔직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같은 따뜻한 말 한마디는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되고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미루지 마세요. 함께 식사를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취미 활동을 함께 즐기는 등 작은 시간이라도 함께 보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후회 없는 삶을 위한 조언. 지금 여기에 집중하세요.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휩싸이지 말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며 살아가세요. 마음 챙김 명상을 통해 현재의 행복을 온전히 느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표현하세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같은 따뜻한 말 한마디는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되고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바쁘다는 핑계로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미루지 마세요. 함께 식사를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취미 활동을 함께 즐기는 등 작은 시간이라도 함께 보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고 싶은 일을 미루지 마세요. 쾌락 쳇바퀴 이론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더 나은 것을 추구하며 현재의 행복을 놓치기 쉽습니다. 언젠가라는 말 대신 지금 하고 싶은 일을 시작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작은 행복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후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 빛나는 삶의 기록, 버킷리스트 후회 없는 삶을 향한 여정. 고요한 장례식장 한켠, 슬픔에 잠긴 사람들 사이에서 한 노년 여성의 미소가 눈에 띄었다. 남편의 영정 사진 앞에서 그녀는 눈물 대신 미소를 짓고 있었다. 남편 덕분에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는 그녀의 말은 깊은 울림을 주었다. 그녀는 남편과 함께 세계 여행을 다니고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실천하며 즐거운 노년을 보냈다고 했다. 죽음 앞에서도 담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후회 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다. 버킷리스트, 삶의 유한성을 마주하는 방법. 우리는 삶이 영원할 것이라 착각하며 살아간다. 하지만 장례식장은 삶의 유한성을 냉정하게 일깨워준다. 내일이라는 단어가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사실 내일은 누구에게나 보장된 것이 아니다. 버킷리스트는 이러한 삶의 유한성을 마주하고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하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다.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들을 적어 내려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 버킷리스트, 단순한 꿈 목록을 넘어. 버킷리스트는 단순히 꿈 목록을 작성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 실천하는 과정은 삶에 대한 태도와 가치관을 변화시키는 힘을 지닌다. 1. 삶의 목표와 방향 설정. 버킷리스트는 삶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한다. 막연하게 꿈꾸던 것들을 구체적인 목표로 만들고 실천 계획을 세우는 과정에서 삶의 활력을 얻을 수 있다. 2. 자존감 향상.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실천하며 성취감을 느끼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준다. 3. 긍정적인 마인드 형성. 버킷리스트를 실천하는 과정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갖게 된다. 4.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 강화. 버킷리스트를 함께 실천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다. 함께 여행을 가거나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등 공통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다. 버킷리스트, 지금 시작해야 하는 이유. 버킷리스트는 언젠가가 아닌 지금 시작해야 한다. 내일이라는 보장은 없으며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 1. 시간은 유한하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버킷리스트를 미루다 보면 하고 싶은 일들을 해보지 못한 채 후회하며 삶을 마감할 수도 있다. 2. 건강은 예측할 수 없다. 건강은 언제 악화될지 알 수 없다. 버킷리스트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건강할 때 하고 싶은 일들을 시작해야 후회를 남기지 않을 수 있다. 3. 삶의 우선순위가 변할 수 있다. 삶의 우선순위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할 수 있다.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나중에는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 따라서 현재의 가치관에 따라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 실천해야 한다. 버킷리스트 작성 및 실천 팁. 구체적으로 작성하라. 막연한 꿈 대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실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예를 들어 세계 여행 대신 파리 에펠탑 앞에서 사진 찍기처럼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좋다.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라. 너무 높거나 비현실적인 목표는 좌절감을 줄 수 있다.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고려하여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설정해야 한다. 우선순위를 정하라. 모든 목표를 한 번에 이룰 수는 없다. 중요도와 시급성을 고려하여 우선순위를 정하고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실천 계획을 세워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한다.
예를 들어 마라톤 완주라는 목표를 세웠다면 매일 꾸준히 달리기 연습을 하는 계획을 세워야 한다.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라. 버킷리스트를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면 응원과 격려를 받을 수 있고 실천 의지를 더욱 높일 수 있다. 포기하지 마라. 어려움에 부딪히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는 과정 자체를 즐겨야 한다. 슬픔을 딛고 피어나는 희망. 장례식장에서 목격한 회복 탄력성의 기적. 약혼자를 잃은 젊은 여성의 눈물은 슬픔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슬픔에 잠겨 있기보다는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굳은 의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가 곁에 없지만 그의 몫까지 열심히 살아서 멋진 사람이 될 거예요. 그녀의 말은 장례식장에 모인 모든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인간의 놀라운 힘, 회복 탄력성. 장례식장은 슬픔과 절망이 가득한 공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인간의 놀라운 회복 탄력성을 목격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 속에서도 사람들은 다시 일어설 힘을 얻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갑니다. 회복 탄력성 resilience는 역경과 시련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능력을 말합니다. 마치 외부 충격을 흡수하고 원래 형태로 돌아오는 탄력 있는 고무공처럼 인간은 고통스러운 경험을 겪더라도 다시 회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요인들. 회복 탄력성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후천적으로 개발하고 강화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요인들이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1. 긍정적인 마음가짐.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낙관적인 태도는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2. 사회적 지지. 가족, 친구, 동료 등 주변 사람들의 지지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따뜻한 위로와 격려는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줍니다. 3. 문제 해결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은 어려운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문제를 분석하고 다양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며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는 능력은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4. 자기 효능감. 자기 효능감은 자신이 어떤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높은 자기 효능감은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5. 성장 마인드셋. 성장 mindset growth mindset은 능력과 지능은 노력을 통해 개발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태도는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례식장 회복 탄력성의 배움터. 장례식장은 슬픔과 아픔을 나누는 공간이지만 동시에 회복 탄력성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인간의 강인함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례식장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슬픔을 나누며 위로하는 공간입니다. 사회적 지지의 중요성을 깨닫고 타인에게 도움을 주고받는 경험을 통해 회복 탄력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슬픔을 딛고 피어나는 희망. 약혼자를 잃은 젊은 여성의 이야기는 슬픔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인간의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약혼자와 함께 꿈꿨던 미래를 위해 다시 일어설 용기를 내고 더욱 멋진 사람이 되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삶은 예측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으로 가득하지만 우리는 회복 탄력성을 통해 이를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슬픔과 아픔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마무리하며 장례식장에서 목격한 회복 탄력성의 기적은 우리에게 삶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삶은 유한하지만 우리는 역경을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 사회적 지지, 문제 해결 능력, 자기 효능감, 성장 마인드셋 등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요인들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슬픔을 딛고 피어나는 희망처럼 우리 모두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욱 멋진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삶의 고통과 시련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를 응원합니다.